제가 수긍할 수도 없고 맞지 않습니다.
잘 봐요. 여기서 전임 장관 김용현으로부터 받은 지시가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요원들을 밖으로 빼내라 라는 것이었다고 말하는데, 그 순간 증인의 옆에 있던 이제 박선원 의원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그러자 김병주 의원이 증인은 인원 요원이라고 하는데 그 국회의원들을요 라고 말하고, 다시 본회의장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나라고 말해 증인이 최초에 대답한 내용과는 전혀 다른 내용으로 이제 이게 변질 둔갑되거든요. 증인이 인원이라고 말했다가 요원으로 다시 말했던 것은 전임 장관의 지시가 병력, 즉 707 특임단원들을 나오도록 하는 것임을 명백히 하려고 했던 것일 텐데, 박선원 의원과 김병주 의원이 말에 갑자기 그 대상이 인원에서 국회의원으로 바뀌어 버리게 되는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거는 지난번부터 제가 이것 때문에 무수히 얘기하고 여론의 공격도 많이 받았는데 말장난인가? 제 기억은 분명히 00시 31분에 윤석열 대통령부터 전화를 받고 그 인원들은 00시 34분경에 유리창을 깨고 들어갔습니다. 제가 그거를 왜 하냐면 707은 계속 들어갈 때부터 통화를 하면서 YTN 방송에 그게 계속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때 당시 31분 기준으로 하면 그 안에 있는 요원을 빼내라고 하는 말은 그 안에 들어간 인원들이 없는데 누구를 빼냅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인원 요원 자꾸 말 용어의 말장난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국회의원을 밖으로 끌어내라라는 말이 정확하게 맞고, 그때 당시에 707 요원들을 뭐 뒤로 빼내라, 이거는 제가 수긍할 수도 없고 맞지 않습니다.
잘 봐요. 여기서. 예.